신진 건축사들과의 교류와 이를 통한 성장에 갈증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 올 한 해 서울 신진건축사 포럼은 신진 건축사로 살아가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일 회의 워크숍과 이 회의 세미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여기 계신 분들을 포함해서 왜 참여 신청하게 되었는지 여쭤보니까 가장 큰 건 다른 신진 건축사들하고의 교류입니다. 또 사교 참여가 아닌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고민을 해보고 같은 고민을 좀 해결해보자, 이런 내용들이 많았습니다.
많은 경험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이 실패와 역경이었던 것 같은데 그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팁을 알려드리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저는 시공자 선정 방법, 제대로 된 설계 도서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실시 설계 도서에서 가장 또 빠뜨리지 말고 중요하게 하고 있는 게 이
경기가 심상치 않다라는 걸 작년부터 조금 체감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뭐 어떻게든 마무리하겠지만 앞으로 이제 새로운 또 민간 프로젝트를 수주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가 가장 고민인 것 같고요.
이 두 개는 홈페이지를 보고 오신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어 이게 뭐 내가 어디 나가지 않더라도 이제 스태프들과 이렇게 뭔가 자동화 시스템을 만드는 것처럼 같이 일하는 데 있어서 이제 효율을 좀 올리려면.
신진이.